아빠 이름이 뭐예요?
우식이.
우식이. 그러면 우식아 한번 부르고 내려오세요. 손잡고. 우식아 한번 크게 부르고 내려오세요. 오케이, 출발. 이제 내려오세요. 손잡고. 쭉쭉쭉쭉. 쭉. 쭉쭉쭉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쭉.
야호.
야호. 이번에는 엄마를 한번 부르고 내려올게요. 재은이를 한번 부르고 내려오겠습니다.
네.
큰 소리로, 큰 소리로 불러야 돼요. 재은아! 그러고 크게 불러야 돼요. 자, 엄마 이름이 뭐예요?
전이요.
아, 그러면 엄마 뱃속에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나는.
그러면은 나단이를 한번 부를까요? 재은이를 한번 부를까요?
나단이.
좋았어. 손가락 잡고 준비됐나요?
네.
자, 그럼 나단아! 옳지, 출발! 슉슉슉슉슉슉슉. 슉슉슉슉슉.
야!
잘했어, 잘했어.